오령. 어반디케이 하이드로매니악 블러쉬 글로우 하이드레이터거든. 뭐야 이거? 이건 이천이십육 년 칠월, 칠월, 이거 유월이야. 사용 기한이 길다. 아니 이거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살까 말까 조금 조금 고민했었단 말이야. 근데 안 산 이유가 집에 크림 블러셔가 너무 많아. 그래서 아 있는 것도 차고 넘치는데 어떤 왕자가 보여달래. 난 색조 화장품 중에 블러셔를 좋아하고 그 블러셔 중에 또 크림 블러셔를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 그래서 기분 좋게 샀어. 어, 아 이거 뭐라고 읽, 읽노? 드리핀? 드리핀이라고 읽겠지? 아 여기 스티커가 붙어있구나. 여기 옆으로. 이렇게 튜브 타입이고, 사실 이거 처음 바르는 거 아니야. 강남역에 있는 오령에서 발라봤었거든. 아 살까 말까 고민하면서 이거 발랐을 거 아니야. 색깔 예쁘더라. 이렇고 이런 색깔 이렇게 볼에 발라볼까? 이게 내가 왜 좋아하냐면 맑게 올라오더라고. 크림 블러셔도 요 정도 텍스처를 좋아한단 말이야. 뻑뻑한 것보다 요 정도? 피부에 얹히는 느낌 말고 그냥 쫙쫙 붙는 느낌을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야지 이게 내 자연스러운 홍조 같잖아. 그래서 한번 살짝 발라볼게. 근데 이게 색 조절을 자, 잘해야 되더라고. 많이 바르면 촌년 같아가지고 촌년병 그런 거 있잖아. 진짜 조금 바른 거거든. 이거 이런 식으로 발랐다간 백 년 쓸 것 같아. 백 년. 아 씨발, 이거 백 년 쓸 것 같은데 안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진짜 거의 다 닦아내다시피 해가지고 올려야 돼. 색감이 조금 세도 잘 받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난 조금만 색감이 올라가도 대반에 이상해지니까. 이거 또 립에도 쓴다고 그러는데 이제 lip and cheek가 너무 많으니까 하나로만 나왔으면 좋겠어. 아 이거 세게 발랐을 땐 어떤, 어떤지도 보여줘야겠다. 세게 바르면 이쪽 세게 발라볼까? 이쪽 세게 발라볼까? 이게 그렇게 세게 바른 것도 아니야. 어 이게 색깔이 확 나와. 진짜 백 년 쓸 수 있어. 아직 lip and cheek가 한 개도 없다. 그리고 난 보송한 것보다 약간 촉촉 쫀득 좋아하는 그런 왕자들은 요거 사면 좋을 것 같아. 세게 발랐을 때, 아 이게 세게도 아니야. 조금 찍어서 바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바르려면 진짜 거의 다 다 닦아내가지고 슬쩍 묻은 걸로 이렇게 문대야 돼. 립 발라볼게. 이거를. 립도 색깔은 너무 예뻐. 내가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미국 하이틴 영화에 나오는 퀸카들이 바르는 그런 색깔 느낌 있잖아. 어, 옛날에 그런 영화 많았는데 약간 주인공 괴롭히는 예쁜 퀸카들 있잖아. 그런 애들한테 잘 어울릴 그런 색깔이야. 색깔은 진짜 예뻐. 좀 진하게 발라볼까?
요렇거든. 착색은 없는 편이라고 생각하면 돼. 난 사실 착색 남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 난 괜찮아. 그 다음에 이건 또 어떻게 읽는 거야? 옵세스드? 몰라. 한글로 적혀있으면 좋겠는데. 슬프게도 여기 뒤에 한글로 적혀있진 않다. 이거는 내가 싫어하는 색깔이야. 요렇고. 이거 그런데 거기서 발라봤을 때 나쁘진 않았거든. 이런 컬러. 이마에는 이렇고. 실제 눈으로 보는 거랑 화면에 나오는 거랑 진짜 비슷해. 위치를 여기다가. 예뻐! <gasps> 예쁜데? 거의 이렇게 바른 듯 안 바른 듯 해야 되더라고 나는. 예쁘네. 그리고 조금 세게 올려볼게. 좀 세게 올렸을 땐 이렇고, 입술에도 발라볼게. 이런 색이거든. 조금 더 진하게 발라볼까? 이것도 사놓은 지 좀 됐는데 진작 찍어서 올릴걸. 이런 색이야. 아직까지 요건 안 보여줬지만 요거 세 개 중에 이게 제일 무난해. 이 볼터치로 썼을 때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약간 그 촌년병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나도 내 얼굴에 촌년병은 싫은데 애기들 있잖아. 미라이짱 같은 애들. 미라이짱 그 얼굴 빨간 거 너무 안 귀엽나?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자연스럽게 딱 붙는 그런 색깔이야. 제일 무난한 것 같아 이게. 어, 마지막은 이거야. 못 읽겠어 씨발. 이거 못, 못 읽겠어. 이렇게 생겼고, 이거 예쁘더라고. 근데 쿨톤병에 너무 젖어 있잖아. 약간 그 이마트 자주 이렇고. 진짜 조금 발라야 돼. 왜 이게 제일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고 이런 컬러를 좋아하냐면 내 피부에서 올라온 색깔이랑 이게 제일 잘 맞더라고. 이런 컬러가 제일 위화감이 적어. 내가 뻘겋게 올라올 때 요렇게 올라오거든. 세게 올려볼까? 여기다가. 아 씨발 안돼. 이건 진짜 패왕별희야. 근데 뭘 해도 예쁜 나이에 예쁜 뭐 외모 그렇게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뭐 세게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난 이렇게 세게 들어가면 안돼. 더 세게 하려면 더 세게 할 수도 있는데 아, 이 이상 세게 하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 그 다음 입술. 음 그냥 살짝 발랐을 때는 요렇게 올라오고 좀 더 세게 발라볼까? 이렇거든. 볼에는 자연스러운데 입술에 하면 이제 곤란해. 이걸 세 개 다 살 수는 없잖아. 제일 추천하는 색깔은 이거. 이게 제일 색깔은 예뻐. 예쁘긴 예뻐. 그 다음 추천하는 거는 요거. 이거.
좀 자연스러워. 요건 좀 매니악하다. 내가 지금 리뷰했던 lip and cheek 중에는 제일 내 취향이야. 나한테는 샤넬보다 이게 더 좋아. 색깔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어. 어떤 점이 좋았냐면 텁텁하게 안 올라가고 맑게 올라가고 발림성도 되게 좋고 촉촉했거든. 그렇다는 건 지속력이 개씨 스치면 닦일 정도는 아닌데 어, 이게 착색이 없잖아. 그러니까 립에는 자주 덧발라줘야 될 것 같아.